난 보스대. 물, 물, 물. 그 이상으로 오늘 방송 조회를 마칩니다. 끝났군. 학생들 아무도 없었네. 역시 내 목청은 연습을 잘한다니까 나는. 아, 내 소개를 안 해줬군. 내 이름은 김박사. SCP 박사지. 그 뭔가 그 뭐 노란색 단무지인가 뭐 한국 걔한테서 부탁을 받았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저 그 뭐냐, 최기염인데요. 그 촬영 좀 부탁하려고 전화했어요. 뭐시? 나 안 돼. 나 시간 안 돼. 야, 그럼 촬영 네가 찍을 것이지 왜 나한테 찍으라 말라요? 아, 그게 제가 그 뭐냐, 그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어요. 아, 부탁해요. 이런 어이없는 일이 다 있네. 대신 유튜브 촬영 좀 해달라고. 그래서 대신 유튜브 촬영을 해주고 있다. 이곳은 뭐지? 뭔가 무서운 공구육 소리가 들리니까 공구육을 만나러 가보겠다. 오늘도 SCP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다. 뭐지? 얘는 SCP 몇이지? 035다. 일단 얘는 관심 없고. 뭐야 이거. 096! 096! 096! 096이야! 096! 096! 아, 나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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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96이야! 096! 096! 096! 도망쳐! 아, 096! 096! 096! 도망쳐! 아, 얘 또 뭐야? 아, 얘 뭐야? 아, 살려줘! 얘 뭐야? 아, 여기! 쟤는 또 뭐야? 여기가 아까 거기잖아. 뛰어, 뛰어, 뛰어. 아, 쟤 또 왜 쫓아와? 아! 몰라, 아무튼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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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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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뭐야, 여기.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으로 가보자.
에이, 왜 096 소리가 들려? 뭐야, 여기. 여기도 안 가. 096 있어. 여기는 뭐야? SCP-173 땅콩이다. 도망쳐! 차라리 096이다! 096을 건드려보지 않도록 하겠다. 내가 아까 목소리가 그런 이유가 뭔지 알아?
오빠 어딨어? 오빠 어딨어?
네 오빠가 누구야? 나는 박사다!
오빠 어딨어?
그래, 난 이 기차와 맞짱을 떠보겠다. 무슨데?
오빠 일로 와봐. 가면 있는 모습.
그딴 거 없어!
여러분, 이 오빠 완전 못된 오빠예요. 구독하지 마세요.
이상한 지하실로 왔구만.
야씨.
096이 자꾸 울고 있어. 난 사실 096을 좋아한다.
No!
096을 놀려보도록 하겠다.
God, please, no! No!
나한텐 텔레포트의 힘이 있으니까.
No!
여기.
여기 있다, 오빠. 오빠 뭐 하는 거, 오빠
096이 아마도 오겠지?
지금 오빠 깨워가지고 지금 오빠 따라가고.
096이 저기 있구만. 일단 오늘은 SCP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다.
SCP 탐방을 해보겠다. 얘 왜 이래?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쪽에서 살아보도록 하겠다. 밖에 나가면 096한테 죽기 때문이다. 헬기를 타도록 하겠다. 자, 아까 그 도현이 양 096이 지금 제가 마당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 SCP 보스 몬스터?
네.
거기도 나와 있으니까 거기도 096이 왔을 거 아니에요.
네.
문을 여세요.
예?
문 여세요. 여기 문을 여시라니까요.
어떡해요?
그냥 눌러서요.
얘 근데 왜 벽에 끼어 있어서 못 여는데?
아, 네가 문을 열면 되잖아, 그냥.
어떡해.
눌러서 열기 있잖아, 거기.
어떡해. 나 열는 거 다 열었어.
아니, 이렇게 여기 큰 문, 큰 문. 어, 맞아. 저쪽에 있는 문. 저쪽에 문. 이 문 열고 이쪽으로 계속 가봐. 오케이, 이쪽으로 들어가봐. 이쪽으로.
얘 죽었는데?
어? 다른 애가 잠시만! 뭐야, 나! 나 그래. 도염, 나와봐라.
싫어.
나는 보스가 되었다.
싫어.
나는 몬스터가 되었다. 나는 괴물이다.
그 오빠 얼굴이고.
나는 괴물이다.
그 오빠 얼굴이야.
뱀뱀뱀뱀. 나는 괴물이다. 매. 그래, 난 박사가 아니었어. 난 괴물이었어. 에헤헤. 아무튼 누구나 나와봐라. 너다. 너다. 나는 널 공격할 테다. 나는 널 공격할 테고. 나는 널 공격할 테다. 나는 널 공격할 거야. 나는 널 공격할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공격해? 뭐야?
히히.
뭐야, 얘 무직이야?
공구력 놀려야지.
뭐야, 얘 무직이었어! 이씨, 이씨, 죽어!
얘 뭐야, 혼자서?
야!
오빠 얘 혼자서 이상한 댄스 추고 있어. 봐봐.
우리 여기 홀로 남겨진 거야? 잠시만, 이쪽에서 순간이동.
어, 누구 따라하는 거야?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여기. 뭐야? 문 밖에 순간이동 못하는데?
얘 지금 오빠 따라가는 거 같은데.
나는 걔는 안 놀렸는데.
아, 얘구나. 얘 바본가 봐.
아!
이게 어딜 따라하는 거지?
뭐지, 여기는? 뭐야, 여기? 안녕하신가. 누구든 나와봐라. 난 보스다. 뭐, 뭐지? 뭐야? 내가 개였다니. 아니야! 이럴 리는 없어. 왜 내가 다시 젊어졌어? 내가 다시 젊음의 파워를 받았어. 빨리 SCP 유니폼 착용해야 해. SCP 유니폼!
G, R, C, R, G,
그냥!
설마 날 따라오겠어? 뭐야, 여기 안에 누가 있는 거야? 공구육 없는데?
아, 조용히 해.
다 나오겠지.
너라는 길이 말하길 원했지. 너를 보라 너보다 창문이 너만 바라보는 보이
헤헤헤. 바보 같은 녀석. 바보 같은 녀석. 내 이쪽도 순간에 떠 있을 거라고 상상. 아, 상상했어, 쟤! 아, 쟤 상상했어, 쟤 어떡해. 바보 같은 거. 야, 그래, 야, 맞짱 뜨자, 맞짱 떠! 맞짱 떠! 맞짱 떠! 맞짱 뜨라고!
에브리
그래, 어쩌라고, 야, 맞짱 떠! 맞짱 떠! 이씨.
뭐? 야,
야, 죽어! 진짜 뭐, 공구족을 만나러 갑시다.
죽어 죽어 선생님 끝
진짜 공구족? 난 너가 두렵지 않아!
밤양갱 맛있나요?
문 열라고, 이 배신자!
밤양갱이
얘들아, 진짜 공구족 온다고!
맛있나 봐요.
진짜 오진 않겠지, 나한테.
그 노래가 유명해서 사실 저는 밤양갱이
아, 야, 진짜 나한테 온다! 야, 진짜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조용히 해!
아, 나한테 온다! 나는 이제 너 죽는 건가? 얘 이쪽으로 들어가면 살 수도 있어.
함께
문 닫아. 공구육 너의 도움이 필요해.
깼다.
이쪽에 지금 공구육 다 와버렸어!
밤양갱 좀 사면 되겠다. 나는 3, 2, 1, go. さよなら僕の baby. 안녕.
한번 하나 쫓아오겠어.
저기요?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